겉으로는 달지 않은데 사실은 숨은 당분 폭탄이 우리 식탁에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한국인이 자주 먹는 음식 속 당분을 짚어드리겠습니다. 첫째, 시판 김치입니다. 가정에서 담근 김치와 달리 유통 과정에서 맛을 맞추기 위해 설탕과 액상과당이 첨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양념치킨과 간장치킨 소스. 소스 한 마리 분량에만 설탕이 30g 이상 들어가기도 합니다. 콜라 두 캔에 해당하는 수준입니다. 셋째, 떡볶이 소스. 고추장 자체가 이미 당분이 많고 여기에 설탕을 더하기 때문에 한 접시만으로도 하루 권장 섭취량을 넘길 수 있습니다. 넷째, 요구르트 음료. 작은 병 하나에 당분이 10g 이상 들어있어 매일 두 병에서 세 병을 마시면 쉽게 과다 섭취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카페 음료. 아메리카노는 괜찮지만 라떼, 프라푸치노, 버블티는 시럽과 토핑 때문에 사실상 당분 덩어리입니다. 당분은 비만, 당뇨, 심혈관 질환의 주요 원인입니다. 겉으로 달지 않아도 반드시 성분표와 영양 성분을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